예, 그러면 잠깐 휴식 다음에 지금 다시 클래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한 형제님이 질문하신 거를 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면, 그러니까 모세가 이 모세오경을 쓸 때, 그저 그때의 그 활자나 글자가 지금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굉장히 정교했느냐, 실제. 그게 우리 형제님 질문이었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 하무라비 법전이나 다른 그 아까 우르남무 법전, 그리고 또 근중동에 옛날에 있던 설화 그를 여러분 나중에 원하시면 제가 그걸 보여드릴 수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영어로 된 게 밖에 없는데 3000년 전에, BC 3000년 전에 쓴 그런 설화 이런 게 있거든요. 보면은 내용이 굉장히 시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돼 있고 법전이 이렇게 발달했다는 게 놀랍지 않아요? 그러니까 신라시대보다도 2000년 전에 이렇게 매매하는 거를 써가지고 보관했다는 게 정말 그쪽 사람들은 아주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모세가 그때 쓸 때는 벌써 그런 게 훨씬 지난 다음이기 때문에 전혀 뭐 거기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내용이 상당히 방대하죠. 이 방대한 거를 이제 잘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 그런 게 되는 거죠. 아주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집사님, 네. 그럼 그 상형 문자들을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을 것 같은데 그 학자들 사이에 좀 이렇게 해석하는 방법이 다르다든지 좀 의견들이 차이가 나지 않을까요?
예. 예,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상형 문자 해석할 때 다른 방법이. 제가 지금 이 사진을 지금 당장 준비를 안 해서 못 보여드리는데, 로제타 스톤이라고 혹시 들어본 적 있으세요?
네.
로제타 스톤이 어떻게 되냐면 이런 돌판인데 이 돌 하나에 나중에 사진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에 그리스, 그러니까 이집트 고대 상형 문자, 이집트 중기, 이집트 그 당시에 현대 문자 세 개를 똑같은 내용을 세 번 반복해서 쓰는 돌이에요. 그리고 이 로제타 스톤이 BC 천몇백 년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걸 이게 로제타라는 이집트의 지역에서 돌이 나와가지고 그걸 보고 어느 학자가 이걸 해독을 해낸 거예요. 대단하죠. 근데 이 로제타 스톤이 없으면 3000년 전, BC 3000년 전 이걸 해석할 길이 아주 없는 거죠. 없지만 지금은 우리 박지원 자매가 질문한 것에 대해서 이 번역하는데 뭐 이론이 있느냐? 우리가 영어를 한국말로 번역할 때 이론이 좀 이게 좀 나 같으면 약간 조금 다르게 하겠다 이 정도는 있지만 그 본질적인 중요한 내용은 거의 없습니다. 그거는 아주 학문계에서 이미 다 다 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누지 서판이나 그 누지 서판 아니면 뭐 우르 왕조의 그런 기록이 그것만 연구한 학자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이집트 상형 문자하고 전부 다 상당히 그 관계가 있으면서 나와 있고, 그것만으로도 뭐 사전을 만들어 가지고 문법 사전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인간의 머리가 그 옛날 거를 이렇게 해독하는 그 머리가 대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는 믿으셔도 돼요. 그것만 그러니까 1800 몇 년 이때부터 그러니까 이 고고학이 열심히 된 거거든요. 고고학이 영국 사람들이 이집트 점령하면서 그때부터 이렇게 발굴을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굉장히 융성하게 된 건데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예. 그러면 또 다음에 이제 이 AD 시대를 9 구분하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기독교의 관점에서 본 그런 시대 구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초대교회 시절 313년까지, 313년은 기독교 역사에서는 아주 중요한 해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로마 황제가 기독교는 앞으로 로마 제국에서 인정을 해준다 이렇게 발표를 했기 때문에 그게 밀라노 칙령입니다. 그래서 이 313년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칙령이 나올 때까지를 우리가 초대교회라고 부르는 거죠. 그 다음에 기독교 제국은 313년에서 476년 서로마가 멸망할 때까지, 서로마는 우리가 여러분이 아시는 이태리에 있는 로마를 말하는 겁니다. 그게 불행히도 476년에 망하게 됩니다. <laughs> 이게 로마가 어떻게 외적들이 침에 들어가지고 서서히 망하게 됐는지 여러분들이 나중에 아주 그걸 자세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세의 초기는 이 476년에서 1054년 이때 동서 기독교가 분리가 됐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오늘 뉴욕타임스 보니까 교황하고 그 러시아 정교 총대주교가 다음 주 금요일 날 만난대요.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이때 헤어진 후 처음 만나는 겁니다. 1000년 만에. 그러니까 로마의 교황과 그러니까 Orthodox, Eastern Orthodox의 총대주교가 이제 화해를 하는 거죠. 이게 얼마나 참, 왜 이 동서 분열이 됐냐면, 희한하죠. 어떤 거로 분열됐을 것 같아요? 아주 사소한 거로 분열이 됐어요. 어떻게 보면은. 뭐냐면은 우리가 그 당시에 그 우리 주기도, 그러니까 사도신경 전에 사도신경도 있고 또 니케아 신경이라고 있는데요. 거기서 니케아 신경을 만들었는데 거기서 원래는 만들 때 성령은 성부 하나님한테서 나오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나중에 이 로마 교황 쪽에서 성령은 성령 하나님과 성부 예수님한테서 나오고 이렇게 문장을 바꾼 거예요. 그리고 그것 때문에 싸우다가 서로 이 양보가 안 돼가지고 그래서 서로 예? 하여튼 근데 그거는 이게 신학적 여러 개 해석할 수가 있는데 물론 성부 하나님한테 다 나왔다고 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 성부 하나님한테서 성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그 중간에 에이전트가 됐다는 거죠. 이제 예수님이 어머니가 아니라 애를 낳은 어머니 역할이 아니라 에이전트적인 그런 개념에서 이 성령님이 오셨다. 왜냐하면 그렇게도 이제 해석을 하는데 이제 로마에서는 그렇게 해석하는 거죠. 동방정교에서는 다르게 해석합니다. 성령님은 성부 하나님한테서만 나온다. 그거 가지고 정말 피비린 나는 <laughs> 싸움을 하다가 이렇게 헤어지게 됐습니다. 근데 그게 중세 초기입니다. 중세의 절정기, 이때는 이제 교회가 분열되고 교황권이 몰락할 때가 됩니다. 그 다음에 중세 후기는 이때 이제 콘스탄티노플이 동로마 제국이 망할 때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정복과 종교개혁, 동로마 제국이 망하고 16세기 말까지, 그리고 17, 18세기, 19세기 이렇게 나눠서 9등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시게 됩니다. 역사의 주요 사건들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clears throat> 여러분이 보실 거는 이게 춘추전국 시대, 이 중국 우리 기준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이 위 이야기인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AD 27년까지 로마가 공화정이라고 부릅니다. 공화시대인데 이때 줄리우스 시저가 이제 피살됨으로써 로마가 황제 시스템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 초대교회에 막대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공화정이라는 이 공화라는 단어를 나중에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게 굉장히 좋은 단어예요.
세 사람이 삼두정치 나오는 거 아닙니까?
예? 삼두정치에는 이제 이 다음에 나오죠. 줄리우스 시저가 피살되고 나서 삼두정치가 나오는데 이 공화정은 뭐냐면은 이 국민들을 진정으로 대표하는 대의원을 뽑아가지고 그 대의원들이 의논해가지고 정치한다는 뜻입니다.
집정관.
예?
집정관입니까? 집정관?
집정관하고 다, 집정관은 거의 황제는 아니지만 한 사람한테 권력이 집중돼 있는데 공화정은 이 한 사람한테 권력이 집중된 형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국민들이 뽑은 원로들이 그룹으로 하는 정치가 이 공화정이거든요.
원 의미는 그렇습니다. Republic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근데 요새 신문 보시면 조선인민민주주의 공화국 이러죠. 이게 북한은 공화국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분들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우리 공화국을 위해서 선생님이 일 좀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가 막혀. 이 북한이 도저히 죄송 공화국이라고 볼 수가 없는데, 하여튼 이분들이 이 세계사를 잘 모르시는 분, 역사를 잘 모르고 그냥 무조건 공화정 이렇게. 그러니까 로마가 아주 이때는 정말 좋은 시절이었습니다. 굉장히 평화롭게 그 원로들이 회의해가지고 정말 이 로마 시민은 잘 대우해주고 정말 법대로 하려고 하고 하는데, 이게 시저가 피살되면 그 다음에 황제로 넘어가니까 황제가 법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배우시겠지만 황제가 또 신이 됩니다. 그래서 황제를 숭배하는 것도 나오고, 그러니까 황제 말이 국가가 되고 그냥 황제가 죽여 살리 이렇게 되니까 많은 기독교인들이 죽게 되는 거죠. 이게 공화정으로 하면 그런 일이 일어나기가 어렵죠. 그 그룹으로 되니까. 예. <clears throat> 다음에 여기서 알렉산더 대왕이 이 팔레스타인을 정복합니다. 그래서 이 알렉산더 대왕이 했을 때 여기서부터 이 BC 63년까지는 이때 로마가 정복하게 되는데, 이때는 소위 말하는 신구약 중간 시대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알렉산더 대왕과 진시황이 거의 같은 시절 사람이고, 진시황은 이제 중국을 처음으로 통일한 사람이죠. 예. 그리고 이때 신라 고구려 백제가 이제 나라가 세워집니다. 그리고 예. 이제 BC 27년에 시저가 죽고 나서 아우구스투스가 로마 황제로 취임하는데, 이 아우구스투스가 우리 성경에 보면은 그 예수님이 오실 때 때가 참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 아우구스투스가 어느 정도 얼마나 그 이 신약 시대가 도래하기 위해서, 예수님 시대가 도래하기 위해서 많은 역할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BC 3년에서 1년 사이에 예수님이 탄생했다고 지금 보는 거죠. 그러니까 AD 0년이 아니고 이 조금 이제 뒤로 가게 되는 건데, 예. 여기서 아주 큰 문제가 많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일 큰 사건으로는 이 AD 70년에 유태인이 크게 두 번 반란을 하는데, 이때 반란하고 이때 이제 두 번째 반란하거든요. 이게 마지막 반란입니다. 이때 AD 132년에 반란하고 그 이후로는 1945년까지 전혀 반란이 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중동 지방에 땅에 발을 못 들였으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때 AD 70년에 반란했을 때, 그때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성전에 돌 하나라도 돌 위에 남아있지 않으리라 할 때가 바로 이때가 이제 되는 거죠. 되는데 이때가 유대가 멸망하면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 그러니까 우리 그 개신교 아니고 크리스천 쪽하고 유대 쪽하고 상당히 이때부터 갈리게 됩니다. 갈려가지고 실제는 85년에 이 유대인들하고 회당에서 기독교인들은 출입을 못하게 이렇게 한 겁니다. 이 이전에는 사도 바울이 회당에 가서 계속 그 같이 이렇게 지내고 해주는데 이제 그 70년부터는 상당히 그 적대적이 됐어요. 회당 자체에서. 그러다가 85년에서는 아예 synagogue 앞에 크리스천은 출입금지 이렇게 적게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이 2차 유대 반란에서 완전히 멸망하게 됐다. 예. 자.
여기 질문 있는데 그 70년대 유대 반란하고 크리스찬 그의 그 무슨 큰 이유가 있어요?
예.
그렇게 저기
어떻게 됐냐면요. 이때 그 유대가 반란했을 때 예루살렘이 정말 형편없이 됐어요. 그래서 정말 그 성경에 보면은요, 그 실제 기록이 엄마가 애를 잡아먹는 그 정도로, 아니 그 포위를 해가지고 먹을 게 없으니까 다 죽으니까 그런 게 실제 일어나죠, 저 당시에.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근데 유태인들은 이제 계속 그 항복을 안 한 거죠. 로마 혹시 예루살렘에 가보시면요, 이 예루살렘 그 대서 성전하고 있는 그 다윗성 부분이 삼면이 계곡 위에 돼 있어요. 그리고 한쪽만 평지 비슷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삼면은 공격을 못하게 돼 있어요. 들어올 수가 없게 돼 있어요. 그냥 한쪽은 약간 평지돼, 그쪽만 이제 막으면 되거든요. 되는데, 그러니까 예루살렘 이제 군인들은 거기만 막는 거죠. 그리고 로마 사람들이 둘레다 벽을 쌓아 올려가지고, 나중에 제가 이제 그림을 보여드립니다. 벽을 쌓아 올려가지고 키를 마치 같이 올려가지고 막 이러면서 3년을 이렇게 여기서 그걸 포위를 해가지고 있으니까 성을 3년을 포위하니까 먹을 게 있겠어요, 없겠어요? 그게 안에는 뭐 농사를 지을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하튼 뭐 아주 형편없게 이렇게 된 거죠. 근데 아까 질문에 돌아가면은 그때 이 크리스천들이 우리가 항복하자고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이 유대인들은 못한다 이래가지고 이제 다음 주면 로마 군인들이 총공세가 들어오는데 항복하자 항복하자 이래가지고 유대인들이 예, 항복 못한다 그러니까 크리스찬들이 그럼 우리는 미안하지만 빠지겠다. 이래 크리스찬들이 이렇게 거기서 성에서 항복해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 유태인들은 그걸 이제 굉장히 나쁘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 나쁜 놈들 이렇게 되는데 그게 우리 뭐 성경에도 다 죽을 때까지 끝까지 반항해서 싸우라 이렇게는 안 돼 있거든요. 그 우리 선지자들이 와서 그 아시리아나 바벨론 왔을 때 항복하라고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신 선지자도 여러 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어느 쪽이 반드시 옳다 나쁘다 이렇게 말할 건 아니고 하여튼 그런 문제가 있어서 이 유태인들이 안 좋아하게 좀 된 거죠, 관계가. 질문을 잘 하시죠. 왜 그냥 이건 질문 안 하시면 제가 이야기는 그냥 넘어가거든요. 근데 질문하셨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따로 이 배경을 듣게 되시는 겁니다. 예. 자, 여기서 그 밀라노 칙령이 이렇게 있고 되니까 여기서 이 헬레나 이 여황제가 이 대단한 분입니다. 어떤 분이냐면은 로마 제국을 전체를 그냥 통일한 황제의 엄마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황제가 통일하고 나서 밀라노 칙령으로 이렇게 공인하고 난 다음에 이 황제의 어머니니까 이제 황제 어머니도 다 기독교인이 된 거죠. 되니까 그 로마 황제의 모든 그 돈을 마음대로 가지고 가서 성지순례를 해가지고 다 예수님 계신 데는 다 그 한번 확인하고 오시라고 이래가지고 이 헬레나 여황제가 다니면서 2년 동안 성지순례 하면서 예수님이 그 오병이어 기적하신데 뭐 베드로가 뭐 그 내 양을 다시 먹이라 이렇게 세 번 예수님 말씀하실 때 갈릴리 호숫가에 그 자리, 그러니까 수태 자리만 전부 다 이분이 다니면서 그때 다 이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근데 이분은 물론 이제 갔을 때 그 현지에 있는 베두인이나 유태인들 그 옛날 살아있던 사람들을 이제 전부 다 불러가지고 황제의 엄마가 하니까 전부 다 이렇게 잘 안 했겠어요? 그 얼마나 많은 식구가 갔겠어요? 시내산까지 전부 다 이분이 해서 곳곳에 교회를 세우고 이렇게 한 거죠. 팔복, 뭐 산상수훈한데 그런 자리, 뭐 마리아의 집, 뭐 요셉의 집, 가버나움 회당, 그런 거 전부 다 표시 다 해놓고 이렇게 돼서 여러분들이 성지순례 가면은 실제 이분한테 굉장히 감사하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때 다 그게 마킹해가지고 맵에 다 완전히 확실히 해버렸기 때문에. 근데 이때 같으면은 뭐 예수님 계신 데보다 한 2, 300년밖에 안 되니까 다 아는 거예요. 거기 사람들이 대대로 살면서 예를 들어 우리 한국의 시골에 누구 집에 가면 아, 그 건너 마을에 그 강 옆에 누가 살았어 이렇게 말 안 하겠어요? 그거는 뭐 다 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때 사람들이 그렇게 다 해가지고 아, 여기가 그 자리다. 여기가 모세가 그 우물 옆에서 물 한 컵 얻어먹고 그 만난 처자와 결혼한 그 우물이다. 그게 다 표시가 되어 있는 지금 가면은. 그렇습니다. 이때 불교가 들어왔고 이제 이때 이제 삼국 통일이 되는 겁니다. 600년에. 예, 이제 시간이 다 됐죠?
아까 손 들었는데. 예, 예.
예, 됐습니다. 자, 그러면 예, 오늘 참 수고 많으셨고요. 예, 그러면 다음 주에 뵙고 우리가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